이럴 수가. 하나, 둘.
누나 얼굴이 안 보여.
오늘은 이 치즈 과자로 네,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먼저 뜯어주시겠습니다. 이게 치즈 맛이죠?
네.
네. 치즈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뭐라고 써있어요?
약이에요? 아니면 맛있을 것 같아요?
컴벌스.
콤벌스, 콤볼,
컴벌.
콤볼. 아, 꽤 많은데 왜 얼마큼 뺄까요?
이거 색깔 이쁘지?
이만큼은 빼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좀 들고 잠깐만요.
이건 지금 먹지 마세요.
저 팔찌 좀 만들게요.
이것도 신기한 울버린 컴.
음, 이렇게. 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여기다 걸치면 소리가 나요.
에어 배 아프다.
에, 잠만.
저 팔찌도 있어요.
오, 손이 얇.
이거 왜 보여줘?
우유를 지금 부르고 있는.
우유 많이 부어.
기계를 키겠습니다.
발판 꺼내세요.
저, 너 저거 좀 닫아주세요.
발판 꺼내시라고요.
얘
잠깐만요. 누나 누나 나 이거 좀 들고.
아, 이게
자르기가 매우 어렵겠는데?
발판 꺼냈습니다.
어, 어렵겠다.
안 찢어졌네? 하나.
내가 찢을까?
오, 잘한다, 잘한다. 아, 오빠 하라고 해.
어, 됐다.
이거는 좀
어려운 황후가 좀만 잘하는데?
이걸로 이걸로 한다고?
어.
이걸로 이 한 하나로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어, 이거.
뭐야? 손이 있어서 빡
이렇게. <laughs> 막 터졌어. 잘하네. 어, 황후 잘하네, 그래.
맛있을 것 같지?
많이
<laughs> 누나 봤어?
<laughs> 뭐라?
저봐 한 번.
<laughs> 아니, 아니야, 그냥.
갑자기 왜, 왜 웃었어? 왜? <laughs> 아니, 알려줘.
나 받을래?
내가 맛없는 없는 표정을 했어?
그냥. 아니야, 아니야.
어.
황후, 황후가 코딱지를 받는.
아, 그건 알겠는데 누나 얼, 표정이 너무 이상했어?
어. <laughs>
내가 챙겨줄게.
딱지를 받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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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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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좀 맛없을 것 같이 보이네.
몰래 돌을 터뜨리다. 에이, 에이, 어, 에이, 오, 오.
<laughs>
내가 보았는데
오늘도 한번 그 비법을 써보겠습니다.
그 많이 못 참아줘.
누나 몰라
화내.
<laughs>
더니 어, 어, 어.
하야, 이거.
Congratulations. 그리고 어차피 오늘은 맛이 없을 것 같기 때문에 복불복으로 가위가위보를 할 수도 있고 맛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끼면 안 돼. 이거 말, 이거.
네, 거의 다 된 것 같으신 분.
저야!
이거 말고.
줘봐, 줘봐.
아하.
아하. 아래게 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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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laughs>
일로 와봐. 아래게 와.
아, 잠깐만, 이거 없애야 되지, 나.
에.
더러워.
에, 에.
내가 생각해도 너무너무 더러워.
아.
맞아.
내가 생각해도 너무너무 더러워.
야, 하지마, 하지마, 비켜봐. 아, 비켜봐, 좀.
예예.
우유 맛을 한번 맛있는
아, 이거 해줄게, 내가. 아!
근데 <laughs> 발판이, 발판이 거꾸로. 이제부터 우리 시간이 나나나나.
이거 왜 이래?
음,
오.
맛있어.
음, 음.
어, 맛있어요.
냄새부터 고약하고 들티해요.
어?
들티해요. 들티해요.
드시라고 했어. 맛이 없어요.
디디오엔지, 아, 디디오엔지.
역시.
이거는
머리부터 모두가
남은 거는요.
참.
들티해요.
아, 먹으면 안 돼!
나야 하나.
들티해요.
아, 이 남은 거는 이제 또 해주겠.
들티해요. 들티해요. 들티해요.
아!
들티해요. 네. 정사각형을 만들고 있는데, 네.
아, 여기 있어요.
치즈 정사각형. 치즈.
어, 내가 잘 만들어.
아라라라라. 아라라라라라.
아.
산이야? 뭐야? 하야. 아라라라라. 아라라라. 그 다음에 이렇게 해야지.
이제 거의 다 부셔졌으니까 펼치겠습니다.
아라라라.
아, 이렇게.
아,
아.
다시.
어, 황코, 황코!
아라라라.
황코 스크래! 황코 스크래퍼!
도비 발냄새 뭔가?
그래서. 아, 이걸로가 더 잘 폈어.
가샤.
도비 발냄새 된장국 그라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 친구들, 예, 예.
비켜.
어.
어머나?
왜?
아니야.
뭐가 어머나죠?
근데 이걸로 하면 안 돼요?
아, 옷이 좀 멋지네요. 여기 여기 여기가.
음. 이걸로 하면 세 개 정도 되는데 이걸로 할까요?
현재 너 옷 이것 때문에 샀다고 했지?
하나, 네. 아니요?
엄마가 맞대.
아니야. 바지, 바지야.
내가 이, 이 옆에가 되게 이쁘다 했는데 엄마가 황제도 그것 때문에 샀어.
그거 바지 때문인데는.
어, 무슨 바지? 이 못생긴 헐렁이 바지가 <laughs> 어디가 예쁘다고.
잠깐만, 나 이쪽 겉에 긁는 게 낫겠지.
예, 별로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 보이지만
계속 긁다 보면 이렇게 빠져나가, 때가. 읍석?
옆에서 먹고 있는 자, 딴딴따다라라. 열심히 긁고 있는 자, 딴딴따다라라.
나 오늘 이걸로 하면 안 돼?
어, 맘대로 해.
아, 이걸로 할게. 속은 말랑말랑하고
안 된 것 같아.
나 진짜 맛있어.
민보다가 민보다가
속은 말랑하다 미지예. 자, 황제님이 하고 있는데요. 자, 좀 녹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황제님의 캐리 뜨셨네요.
<laughs>
오오오! 아, 황제님이 맛있는 치즈볼 레이스밥을 해주셨네요.
아, 바,
자, 감사합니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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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 예, 주세요. 아,
아니, 야야.
자, 이거에 왜?
부셔줍니다. 으깨었어. 으깨야지.
왜?
으깨야지 좀 더 맛있겠지?
Oh, no. 자, 예쁘고 예쁘고 정성스럽게 옆에 놓아주신 이 살덩어리 녀석.
<laughs>
차. 우와.
띠리띠띠리띠띠리.
맛있어. 한 번만 먹을게요.
어, 침.
음, 아, 음. 맛있어. 맛있어.
아주 예쁘게, 예쁘고 정성스럽게 꾹꾹이.
음.
어, 하나 누가 먹었네? 치즈볼.
황.
그래.
아, 더러워, 뱃살. 아, 쇼핑.
너.
야, 오늘도 가위가위보 미션 해야 되겠다.
왜 맛없어?
아니, 그게 아니라 비주.
네.
자, 여기도 보여주세요.
됐어, 됐어, 됐어.
아,
이 가위.
네네. 아야, 영상에서 이게.
오류가 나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시작을. 안 되는
오류 나가지고 이거.
이 사람 안 되는 거 가위바위보! 여유! 여유! 아, 홍비? 홍비?
너 뭐해? <laughs> 대박.
이거.
음, 안 내면 진다가 물어볼까?
난.
진 사람이야.
가위바위보. 응, 응.
야!
진 사람이다, 진 사람. 아니, 진 사람 맞는데. 진 사람 맞아.
그렇게 먹어. 가위바위보. 나이스. 오빠도 아직.
영상에 오류가. 그 쿠가랑 롱키가 불렀던 노래 한 번 더 불러봐. 병문 났어.
쿠가. 난 쿠가랑 롱키, 쿠가랑 롱키가 그런 게 아니라 쿠가랑 포, 아니, 농, 나.
병문 났어. 아, 포포랑 롱키. 와, 쿠가가 손에 냈죠. 병문 났어. 병문 났어.
뭐 아니야.
아니. 뭐라고? 병문 안 왔어?